자, 월렛커넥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를 도와드리는 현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월렛커넥트가 한 7%가량 빠지고 있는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일단 지금 이 흐름을 어느 정도 예상은 하셨어야 돼요. 왜냐면은 언제까지 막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그저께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자, 만약에 이때도 이런 상승이 나와 줄 수는 있다. 자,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절대 매수하지 말아라. 이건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주의를 한번 드렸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매도세 터져주면서 이런 하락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런 월렛커넥트처럼 이런 급등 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대부분 이 월렛커넥트에 같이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 월렛커넥트에 물려 계신 분들 중에 이 월렛커넥트의 가치가 너무 대단하고 장기적으로 투자하기에 너무 훌륭한 종목이다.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뭐 XRP처럼 장기적으로 투자하기 너무 좋은 종목이다. 이건 너무 좋다. 이러면서 투자하신 분들 계세요? 안 계시겠죠. 그냥 이렇게 상승 나오니까 나도 좀 수익 좀 보고 나와볼까 했는데 물리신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불반등이 나와줄 때 추격 매수하지 말라니까요. 일단 지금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뒤에서 더 자세히 분석은 도와드리겠지만 사실 이런 월렛커넥트 같은 건요, 지금 분석이 별로 필요가 없는 차트입니다. 일단 보시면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들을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가격이 상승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다시 매도세 들어와 주면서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어느 구간을 좀 지켜봐야 하냐? 일단 이 파란색 선을 지켜보셔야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이 850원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이평선과 거래대금을 중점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분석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제 실력에 대한 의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뭐 네 계좌부터 까고 분석해라. 실력 있는 거 맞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핸드폰을 녹화를 했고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수익 내고 있는 부분들 전부 하나도 빠짐없이 계좌 공개해드리고 신뢰감을 좀 얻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보시면요, 제가 영상을 하나 띄워드렸어요. 뭐 이미지로 가져오면 그것도 또 포토샵 했다, 조작했다 이런 말씀 하실까봐 제가 직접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은 조작이 안 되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저는 남들처럼 뭐 이미지 가지고 와서 조작하고 포토샵하고 이런 거 안 한다는 겁니다. 자, 영상 한번 재생을 해보면요. 자, 지금 보시면 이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으로 26% 수익 내고 있는 화면을 제가 녹화를 해왔어요. 자, 요즘같이 이 알트코인이 지지부진한 흐름에서는 이 한 종목을 제대로 분석을 해서 크게 수익을 보고 나와야 우리가 이 불장에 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을 보시면 제가 5월 14일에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 추천드렸고요. 주봉으로 이어져 온 횡보 채널 제일 바닥 부분이다. 손익비가 좋은 자리이면서 일봉상 골든 크로스가 임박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매수가는 2,050원 부근에서 잡아드렸고요. 매도가는 이제 7% 이상 수익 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라고 설정 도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요 다른 유튜버들처럼 말로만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여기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해서 끝까지 여러분들 책임지고 도와드리면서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인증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랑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요 최소 7% 수익 가져가신 거고, 어제까지 들고 계셨던 분들은 26% 수익 가져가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돈 벌 기회는 항상 열려 있어요. 요즘 같은 알트코인 순환 펌핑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장을 역으로 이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5월 14일만 보내드린 게 아닙니다. 5월 12일에는 바나코인 종목 추천 나왔고 5월 9일에는 앱토스 추천 나갔습니다. 자, 저도 매일매일 공유 드리고 싶지만 여러분들 확실하게 맥점이 잡히는 코인들로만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한 3일에서 4일에 한 종목씩 추천을 드리고 있고 전부 10에서 20% 이상 차익 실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추천받아 보시고 매수하신 후에 안전하게 7% 상승 구간에 지정매도 걸어 두시고 그냥 본업하고 계시면요 7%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일하시느라 차트 볼 시간 없으시잖아요. 저는 이 차트 보면서 모니터 쳐다보고 있는 게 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대신 계속 분석하면서 소통방에서 종목 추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여기 나와 있는 번호 010-2867-4044로 숫자 9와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발빠르게 순차적으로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 공유 드릴 거니까 숫자 9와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종목명으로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소통방은 여러분들 제가 코인미디어 센터 채널을 더 크게 키우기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는 만큼 자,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유명한 코인 전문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코인미디어 센터 채널이 좀 더 많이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후에 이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입장 링크 공유 드릴 겁니다. 절대 우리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안 할 겁니다. 제가 혹시나 나중에라도 머리에 나사가 하나 풀려서 여러분들께 100원짜리 한 장 요구 드린다면 이 소통방에 욕 한번 시원하게 남기시고 소통방 나가셔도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참여해보시고 추천 코인이나 다른 종목 정보 같은 것들 받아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자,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굉장히 어려운 차트입니다. 자, 왜냐하면 일단 앞전에 이 데이터들이 너무 없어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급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대응 전략들은 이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일단 제가 최선 다해서 한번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일단 최근에 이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이런 상승 추세를 그려주었는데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이 매도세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엄청 강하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최악의 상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 이 5일 이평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래도 지금 현재 이 파란색 기준선을 넘어가는 매도세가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떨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인지를 해 주셔야 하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하는 게 이 구간에서 이 지지를 해 줄 수 있는지 아니면 추가 하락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결정이 난다는 거예요. 지금 일단 현재 보시면은 최근에 이 5일 이평선 아래에서 이런 캔들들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5일선 위로 이제 이 5일선 위로 안착을 해 주었고, 이 5일선이 확실하게 지지선 작용을 해 줄 수 있는지 그 역할을 해 줄 수 있는지 내려오고 있는 그런 테스트 구간이 연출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1시간 봉을 볼게요, 여러분들. 1시간 봉 안에서는 여러분들 흐름이 막 엄청 나쁘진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 5월 16일이죠. 5월 16일부터 5월 17일, 18일 구간까지 이 검정색 선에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이탈을 보여주었다가 다시 이 구간을 변곡점으로 삼고 다시 검정색 선을 돌파해내는 그런 상승이 나와준 후에 지금 흐름에서는 파란색 선 위에서 이 캔들이 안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흐름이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5월 19일 8시죠. 그저께 8시부터 이렇게 파란색 이평선이 모든 이평선을 가로지르면서 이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내면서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신뢰도가 꽤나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4시간 봉을 보시면 여러분들 4시간 봉도 좋아요. 4시간 봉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현재 흐름이 마찬가지로 이 파란색 이평선에서 안착이 되어 있고 정배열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는데 그나마 고무적인 건요, 여러분들 거래량이 점점 들어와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코인이라는 게 상승이 나오려면 이 거래량이 들어와 주어야 하는데 지금 점점 거래량이 상승해 주고 있고 최근에 이 관심도, 이 시장 안에서 이 월렛 커넥트에 대한 관심도 자체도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종합을 해 보면은 일단 1시간 봉이나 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단기적인 추세는 나쁘진 않아요. 지금 일봉상에서도 봤을 때는 이 파란색 선 위에서 이 캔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단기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오늘 음봉과 함께 이런 매도세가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845원대까지 떨어질 가능성은 여러분들 항상 염두를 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지지에 성공을 하고 다시 반등이 나온다. 이 매수세를 체크하고 그때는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봐도 돼요.
자, 하지만 여기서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다시 이탈이 된다, 추가 하락 조정이 좀 더 깊어진다 하시면요, 이 684원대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염두를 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요, 여러분들 너무 세게 이런 고점에서 물리신 거 아니면요, 저는 5일선 이거 이탈하면은 바로 매도할 거예요. 저였으면 바로 매도합니다. 자, 그리고 이 빨간색 선에서 지지해 주는 거 확인하고 다시 매수세 들어오는 거 체크해서 그때 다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는 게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드리고 싶은 건요, 이런 급등 코인에 너무 큰 수익률을 바라고 막 추격 매수하시고 그러지 마세요. 너무 물리기 쉬운 구조입니다. 너무 물리기 쉬운 구조고, 자, 여러분들 혼자 매수하실 거면 일단 이 비트코인 있죠? 이 비트코인을 한 0.5개만, 일단 최소 0.5개 정도만 모아두신 후에 이런 코인들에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비트코인이라는 우월한 자산이 있는데 왜 월렛커넥트, 뭐 NEM, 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열등 자산에 투자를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뭐 저희 소통방이나 다른 전문가의 도움이 없이 혼자 매수를 진행을 하실 거면 일단 안전하게 이 비트코인 0.5개 정도만 모아두시고 혼매 시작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 나중에 되면요, 이 비트코인 0.5개는 우리 쳐다도 못 볼 가격까지 올라갈 거예요. 저도 꾸준히 모으고 있고요. 물론 제가 완전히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이 수익률 자체가 다르잖아요. 뭐 비트코인 5% 먹을 거 이런 월렛커넥트 이런 데 들어가면은 뭐 20%, 30% 충분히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승률이 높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투자입니다, 이런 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서 그냥 관점 공유 받아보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도 한번 받아보시면서 야금야금 수익 내고 그 돈으로 이제 월렛커넥트 이런 거 투자하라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 모으시라고요. 자, 제가 드릴 말씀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010-2867-4044로 숫자 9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 월렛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공유 드릴게요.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